안녕하십니까. 생각하는 진돗개입니다. 일주일 잘 기다리셨습니까? 강선이하고 1129회차 로또 당첨번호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게 마치고 강선이와 함께 산책을 한 바퀴 돌고 그러고 왔습니다. 날이 덥습니다. 어제 저녁에는 폭우처럼 게릴라성 강우가 내리던데 오늘은 습하고 많이 덥습니다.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서 공을 이렇게 섞고 추첨해 보겠습니다. 자, 강선아, 공 뽑아오세요. 옳지. 첫 번째 공 강선이, 옳지. 보자. 몇 번이고? 12번입니다. 강선이 잠깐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리세요. 조금 기다려. 한번 또 섞어야지. 자, 한 번 더 두 번째 볼 뽑기 전에 또 공을 한번 섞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선아, 두 번째 공 뽑아오세요. 두 번째 공 갖고 오세요. 지난주에 강선이가 뽑은 번호가 한 개 나왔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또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. 옳지, 강선이 뽑았어. 보자. 자, 두 번째 번호 45번입니다. 자, 세 번째 번호 또 한번 뽑기 전에 한번 돌리고 나서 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선아, 세 번째 공 가져오세요. 그게 괜찮아? 옳지. 강선이 세 번째 공 보자. 보자. 보자, 보자. 세 번째 공 9번입니다. 자, 강선이 기다려. 자, 네 번째 공도 한번 돌리고 나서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날씨가 많이 더우니까 이 작은 움직임도 힘듭니다. 강선이도 산책 갔다 와서 많이 헤헥대고 있습니다. 빨리 끝내고 싶겠죠? 자, 네 번째 공 뽑아 주세요. 강선이 네 번째 공 뽑아오세요. 성의를 다해서 뽑아주세요. 옳지. 옳지. 강선이 뽑아왔어. 보자. 보자. 네 번째 공 보자. 네 번째 공 25번입니다. 자, 다섯 번째 공 또 한번 저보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선이 많이 덥지? 아이고, 강선이 막 헤익댑니다. 자, 강선아, 다섯 번째 공 뽑아오세요.
아유, 뭐 기다린 듯이 또 뽑아줍니다. 강선 갖고 오세요. 옳지, 보자. 다섯 번째 공 29번입니다. 강선이 기다려. 마지막 번호 남았어. 이제 마지막 번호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 섞어서 아수라 발발발, 아수라 발발타. 제발 제발 이번 주 좋은 결과를. 자, 여섯 번째 공 뽑아오세요. 옳지. 강선이 보자 보자 보자. 여섯 번째 공 보자 보자. 여섯 번째 공 28번입니다. 자, 이렇게 또 1129회차 로또 예상 번호를 한번 뽑아봤습니다. 지난주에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구독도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이런 관심이 또 이렇게 영상을 또 제작하는데 저한테는 또 큰 힘이 됩니다. 자, 이번 주에도 로또 추첨이 며칠 남았는데 한번 잘 번호를 보시고 느낌이 오시고 강선이의 응원을 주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생각해 봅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선이 인사. <laughs>